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신 지 육십 년이 되는 주일입니다. 제가 교회 창립 주일이 되면 어, 교회를 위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다시 꺼내어 읽는 기도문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기도문을 함께 어, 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더 이상 교회에서 울리는 종소리에 감동하지 않고 목사의 외침에 귀 기울이려고 하지 않고 아무리 부지런한 교인이라도 신뢰하지 않으며 내일에 대한 기대를 교회에서 찾으려 하지 않는 이 세대를 위하여 서부교회를 세우셨던 당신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밤하늘에 명멸하는 별빛처럼 도심을 수놓고 골짜기를 가로지르는 네온 십자가를 애써 외면하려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왜 또 하나의 십자가가 필요한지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시옵소서. 사도들의 피로 바르고 선배들의 눈물로 채웠던 이 텅 빈 공간을 강팍할 대로 강팍해지고 메마를 대로 메말라버린 우리들이 무엇으로 메꿔야 할지 하나님, 하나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멘. 어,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처음으로 미국에서 제가 교회를 개척하면서 그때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혹시 이 기도를 어, 잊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 교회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오늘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우리 서부 공동체가 함께 물어야 될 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이, 이 땅에 세우셨는지, 그리고 우리 교회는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이 과연 그런 모습인지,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고 있는지 한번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어, 진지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 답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교회를 부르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칠 절 보세요. 내가 내 집을 버리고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나오고 있어요. 분위기가 벌써 그렇죠? 그것도 아주 하나님이 대단히 노하셨어요. 어, 이어지는 구 절까지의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요, 소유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이 소유라고 하는 말은 어, 히브리어로 나할라라는 말인데, 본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가족의 전체 소유에서 개인적으로 차지하는 몫입니다. 자기의 분깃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소유, 이스라엘의 분깃은 자기 것이 자기 것이지만 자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무에게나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양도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그 지파의 것들은 다른 지파로 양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분깃인데, 그런데 그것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요 그에게 주었던 분깃을 빼앗아서 다른 지파, 다른 사람이 아니라 원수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에 넘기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버리고 내던지고 원수의 손에 넘겨버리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화가 나셨을까요? 그 다음에 보면 팔 절에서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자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이 마치 숲속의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덤벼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요, 원래 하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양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목자셨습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기억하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이것이 원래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원래 하나님 목자였고 이스라엘은 양이었는데 갑자기 이스라엘이 뭘로 변했어요? 유다 백성들이 사자로 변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양은 목자가 필요하지만 사자는 목자가 필요 없습니다. 사자는 산중의 왕이고, 그리고 그들이 사자처럼 덤벼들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스스로 왕의 자리를 차지해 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섬기고 따라야 될 유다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왕이 되어서 왕의 자리에 앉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 구절을 보시면요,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이 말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쉬운 새번역으로 보면 우리 이해가 좀 더 쉽게 될 수 있습니다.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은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인 새와 같다. 모든 들짐승들아 어서 모여라. 몰려와서 이 새를 뜯어 먹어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하시죠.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님이 목자고 이스라엘 백성이 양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는데, 근데 그들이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하지 않아요. 사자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운명도 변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운명으로 변하게 됐나요? 사나운 새들에게 둘러싸인, 사나운 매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그러한 새로 바뀌어 버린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목자가 아니에요. 하나님 목자가 아니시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지도 않으세요. 하나님이 인도하지도 않으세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동안 그들을 보호해 주었던 하나님의 보호막이 보호막이 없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그 보호막을 거두어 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보호막을 거두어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뭐냐면 사나운 매에게 둘러싸인 새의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구 절 하반절을 다시 보세요. 매들이 그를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하나님의 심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너희는요, 앞서 이스라엘을 에워싸고 있었던 매들이에요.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 이웃 나라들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야, 니들끼리만 먹지 말고 가서 더 사납고 더 흉폭한 짐승들을 불러다가 같이 먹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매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더 사납고 그리고 더 흉폭한 짐승들을 불러다가 지금 그 새를 공격하니까 이스라엘이, 유다가 온전하겠느냐? 꺼져가는 등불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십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자, 포도원이었어요. 포도원이 있었어요. 포도원에는요, 울타리가 있어요. 그래서 짐승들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해요. 포도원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기름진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울타리가 없어진 거예요. 포도원의 담이 허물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아무나 들어와요. 모든 짐승들도 그곳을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는 조롱거리로 전락합니다. 원래 유다는 포도원, 분깃, 기뻐하는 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땅으로 비유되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되었나요? 황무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보호의 담, 하나님의 보호막이 거두어지니까, 그러니까 그곳에 들어와서 자기들 마음대로 노략질하고 회파하고 유린해서 이제는 황무지로 만들었다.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끝날 것 같았던 그러한 유다의 운명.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십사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악한 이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 뽑아내리라. 자, 하나님이 유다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심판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을 쳤던 이방 민족들, 그들도 그냥 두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뽑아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을 그 자리에서 뽑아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악한 이웃들만 뽑아내는 것이 아니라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유다는 아까 뽑혔잖아요. 황무지가 됐잖아요. 그런데 뭘 더 뽑을까요? 하나님이 아직도 진노가 안 풀리신 걸까요?
새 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됩니다. 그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내가 그 악한 백성들을 그들의 고향 땅에서 쫓아내고 유다 백성을 그들 가운데서 구하여 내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뽑는다고 하는 의미는요, 이방 민족들은 그들을 치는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반대인 겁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바벨론에게 눌려 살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그들을 회복시켜 주겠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그들을 누르고 있는 그들을 누르고 있는 바벨론을, 그들을 누르고 있는 이방 나라들을 먼저 걷어내야죠. 그들을 누르고 있는 것들을 먼저 걷어내야 되잖아요. 그것을 뽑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굉장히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 주위에 있는 이웃들만이 아니라 바벨론까지 불러서 너희들을 완전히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 그런데 하나님 마음속에 더 깊은 곳에는 뭐가 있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너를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영원히 멸망시킬 수 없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중적인 마음인 거예요. 심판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결코 그대로 좌시할 수 없는, 그대로 둘 수 없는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는 것을 절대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까닭은 뭘까요? 징계를 해야, 죄에 대한 대가가 분명히 치루어져야, 그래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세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그 심판 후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 절 보세요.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 마음을 아시겠어요? 이 징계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피눈물 나는 마음, 피눈물 나는 심정, 사랑하기에 매를 들 수밖에 없는, 여러분 이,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클라이맥스가 뭐예요? 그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죄를 지었어요. 죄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차마 차마 아무리 죄인이지만 그들을 죽일 수가 없으신 거예요. 우리를 영원한 영원한 지옥불에 우리를 그대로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 죽어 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거예요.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세요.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용서받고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우리가 거듭나는 거 아니에요? 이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긍휼하심, 우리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그것으로 끝날 수 없는 또 다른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애끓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것 아닐까요? 먼저 우리가 이 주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이요, 이 사랑이 유다 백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을 그대로 다른 민족들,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가 되는 바벨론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들에게도 구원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보세요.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한 것 같이 하면 내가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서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이 비록 이스라엘의 대적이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여호와를 알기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어느 민족이다 하더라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 아니에요? 복음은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외우시죠? 같이 한번 외우겠습니다. 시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 은혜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했다면, 그것만이 목적이라면 뭐하러 이렇게 복잡하게 이방 나라를 끌어들여요? 그냥 하나님이 직접 치시면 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고모라 하늘에서 막 유황불이 내리고 땅에 지진이 일어나고 이러면 여러분 끝장나는 거예요. 그들을 끌어들이지 않고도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방 나라를 끌어들여요? 왜 멀리 있는 바벨론을 여기까지 쳐들어오게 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곧 유다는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갈 겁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니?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하나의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바벨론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는 바벨론 포로는요, 선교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왜 바벨론으로 보내시는가? 그러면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벨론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 포로로 보내셔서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나요? 이방 민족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온 열방이, 온 백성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그래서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민족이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뜻이고 하나님의 목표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이, 유다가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은 거예요. 제사장 역할이 뭘까요? 자신을 위한 속죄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속죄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보내시는 것은, 바벨론을 끌어들이신 것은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의 심판이 먼저이긴 하지만, 그런데 그와 함께 온 세상에, 온 세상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선교적 의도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우리 교회를 세우신 목적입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 속에 왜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을까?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요. 누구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서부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벨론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요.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요. 하나님께서 이 애끓는 마음을 품으시고 육십 년 전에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잘 감당하고 있나요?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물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요? 우리의 말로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해요. 이 세상이 더 이상 우리의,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귀를 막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복음은 전하는데, 복음은 말로는 우리가 복음은 외치는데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이 보이지 않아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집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사는 겁니다. 복음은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복음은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를 증거해야 되지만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 진리입니다. 진리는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삶으로 사는 것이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가 여기에 여기에 실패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국교회가, 우리 서부교회가, 우리가 속한 서부 공동체에 속한 우리들이 이 복음을 말은 하는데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김효성 목사님이란 분이 계셔요. 이분이 독일에서 공부를 하셨고, 그리고 대학 신학대학에서 교수로서 안정된 삶을 보장받았지만 뒤로 한 채 그분은 일평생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헌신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소록도에 있는 한센병 환자 촌에서 목회할 때 일화입니다. 거기서 목회를 하는데요, 모두가 다 거기는 한센병 환자들만 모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양씨라고 한 분이 한 분이 교회를 나왔는데, 이분은 그냥 일반 정상인이에요. 어, 한센병이 걸리지 않는. 그래서 그분이 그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면서 열심으로 교회를 나오더니 세례도 받고 나중에 집사, 집사 직분도 받았다 그래요. 근데 문제는 그 동네, 그 동네 사람들, 다른 동네 사람들이 이제 그를 핍박하기 시작한 겁니다. 야, 너는 정상적인 사람인데 거기에 갔다가 한센병이라도 옮기면 우리도 거기에 노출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 교회 다니지 말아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양 집사는 아, 무슨 소리냐고, 나는 내가 좋아서 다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들의 핍박은 계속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신앙생활하다가 어느 날 이 양 집사님이 잔뜩 화가 나서 김 목사님 사무실로 뛰어 들어온 겁니다. 보니까 얼굴은 벌겋고 목에는 핏대가 서 있고, 보니까 누가 한눈에 봐도 지금 열받아 있는 거예요. 화가 났더래요. 그래서 왜 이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그랬더니 얘기하기를, 아니 목사님, 내가 예수 믿고 승질 좀 죽이고, 그리고 목사님 성경 말씀대로 내가 이웃을 사랑하며 살려고 그래서 그렇게 사는데 오늘 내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을 당했습니다. 우리 집에 돼지를 다섯 마리 키우는데 그 돼지, 돼지 다섯 마리가 극성스러워서 그만 돼지우리를 탈출해가지고 옆집에 있는 그 옆집에 있는 사람 그 채소밭을 쳐들어가서 다 먹어버렸다는 거예요. 엉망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아이고, 잘 좀 단속하시지 어떡하다 그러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배상을 하려는데 저도 배상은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저한테 억지를 쓰기를, 당신 돼지가 우리 채소를 다 먹었으니까 그 돼지를 달라고 그러더래요. 돼지 다섯 마리를 다 달라 그러는 거예요. 억지죠. 근데 목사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시험 같더래요. 지금 관계가 안 좋잖아요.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얘기했답니다. 집사님, 사람들이 집사님을 시험하려는 것 같습니다. 만일에 여기서 화를 내고 흥분하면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네, 이럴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오. 그까지 돼지 다섯 마리 하나님께 더 큰 걸로 갚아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 이 어, 그 양 집사님이 거기에 마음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은혜가 된 거예요. 어디에 은혜가 됐냐면 돼지 다섯 마리보다 더 큰 걸로 갚아주실 겁니다. 여기에 은혜가 된 거예요. 그러더니 이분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사님 말씀 믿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갔대요. 돌아가서 돼지 다섯 마리를 그냥 다 줬대요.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제일 놀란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그것을 달라고 한 사람이에요. 정말 줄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정말 준 거예요. 사람들이요, 야, 양씨, 저 양씨가 드디어 미쳤구나 그러는데 한쪽에서는요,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구나, 이런 사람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끝나나 했는데 여름이, 그게 여름이었는데 여름이 지나고 이제 낙엽이, 낙엽이 물드는 가을이 깊어가는 어느 날 밤에 양씨가 찾아온 거예요. 문을 두드리면서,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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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전에 제가 목사님 말씀하셔서 정말 그럴까라고 의심하지만 또 더 큰 거 주신다니까 제가 믿고 그렇게 순종했더니 글쎄 오늘, 오늘, 오늘 오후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집에 소를 일곱 마리 기르는데 그 소 일곱 마리가 우리 채소밭에 들어와서 채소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돼지 다섯 마리가 변해서 황소 일곱 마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도 얼마나 난처하게 자기 한 짓이 있으니까 찾아와서 조심스럽게 그러더래요. 어떻게 배상하면 될까요? 그런데 당장 마음속에서는 황소 일곱 마리 끌고 와야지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까? 결정하기 전에 목사님께 의논하려고 왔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가만히 보더니 그래, 그 목사님이 그랬다 그래요. 집사님, 집사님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마시고 용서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분을 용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걸로 갚아주실 겁니다. 시무룩해 돌아갔어요. 맥빠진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자기는 신나서 왔는데, 그래서 어떻게 됐나 궁금하잖아요. 그건 소식이 없더라는데 그날 오후에 갑자기 양씨가 신이 나서 양 집사님, 목사님 찾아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말씀이 맞았어요. 어제 내가 밤새 고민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그 사람을 찾아갔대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는 거 아니냐고, 소가 무슨 소가 무슨 문제가 어, 죄가 있겠냐고, 걱정하지 말라고, 가지고 뭐 안 먹으면 되지 뭐 이러면서 용서해 줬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끝난 줄 알았는데요, 그날 오후에 그 주인이 찾아왔대요. 찾아와서 내가 어젯밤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잠을, 그 다음날 잠을 못 잤다는 거예요. 잠을. 도대체 저 사람은 왜 저러나? 나는 분명히 그때 돼지 다섯 마리를 다 달라 그랬는데 그 일곱 마리를 달라기는커녕 오히려 용서하라 그러니 도대체 자기가 너무 나쁜 사람 된 것 같고요. 저 사람 속에 도대체 뭐가 있나? 잠이 안 오더래요. 잠이 안 오더래요. 그러면서 돼지를 끌고 왔는데 돼지를 아흔 마리를 끌고 왔대요. 그 아흔 마리가 어떻게 된 거냐면 다섯 마리 돼지를 가져가서 열심히 먹여가지고요, 자기 돈 들여서, 그래서 새끼를 낳고 새끼를 낳아서 변한 게 몇 마리예요? 아흔 마리가 된 거예요. 새끼를 많이 낳아서. 그래서 이게 모두 다 당신 거라고, 다 가져가라고 다 돼지 아흔 마리를 끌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당신 거니까 다 가지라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 이웃끼리 잘 지내보자고.
나도 한번 당신이 다니는 교회 한번 가보고 싶다고. 이 얘기를 듣고 양집사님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돼지 다섯 마리가 변해서 아흔 마리가 됐고요. 그리고 그동안 먹였던 사료, 사료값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신 거 아니에요. 막 기뻐하더니 갑자기 근데 이분이 진지해지는 거예요. 진지해지면서 눈물이 글썽글썽해지더니, 그런데 목사님, 근데 목사님, 이것보다 더 좋은 선물이 있어요. 저는 우리 마을 사람 전체가 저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제 인정해 준 겁니다. 이게, 이것이 하나님께 받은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요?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것이 예수 믿는 모습 아닐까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는 과연 우리 이웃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지, 나는 과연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나라 초기에 우리 개신교가 이 땅에 들어왔을 때요, 사실은 환경을 보면 성공적으로 정착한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었어요. 그 가운데 성공적으로 뿌리를 내렸음, 내렸던 것은 물론이고 선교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부흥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요, 한국교회가 초기에 한국교회가 한국교회가 복음을 보여줬기 때문이 아닐까. 예배당을 짓기 전에, 교회를 생각하기 전에, 교회를 짓기 전에 먼저 학교와 병원을 그들은 지었습니다. 나라가 일본에 빚을 져서 정치적인 속국이 되기 전에 경제적으로 그들에게 속국이 되어가자 국채 보상운동을 일으켜서 국민들의 호응을 이끌어낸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었다고요. 결국 정치적으로도 일본에 의해서 강제 점령, 점령을 당하니까 삼일운동을 일으키고 이 땅이, 이 땅이 자주민족, 우리가 자주민족임을 내세웠던 삼일운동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누군가요? 대부분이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초창기에는요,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건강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직한 사람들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룩한 사람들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애국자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이 그들에게 있었고요. 여러분, 그러한 이미지 때문에 오늘 한국교회가 이만큼 이만큼 성장한 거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오늘 혹시 우리의 모습은 우리만 생각하는, 우리끼리 좋은 교회만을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교회만 부흥하면 되고, 우리 교회만 크게 잘 지으면 되고, 우리 교회만 부흥하는, 세상에는 관심이 없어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요, 교회나 이단 사이비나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여러분, 우리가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모습을 보기를 원해요. 우리 교회만이라도 이 하나님의 피 끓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제발 우리끼리 좋은 교회 만들기, 만드는 것보다 세상이 원하는 교회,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교회, 우리를 보고 우리 서부교회를 보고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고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한번 그, 그, 그 꿈을 꾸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서부공동체, 서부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